마더텅 백십육 페이지 이십 번입니다. 자, 어느 날 티원 시각에 지상 일기도, 이게 티원, 지금 딱 티원일 때래요, 시간이. 그리고 얘 온대저기압, 온대저기압 혹은 중위도 저기압이 지나가죠.
예.
그리고 이날 관측소, 관측소가 두 개가 있어. 위에 있는 애, 밑에 있는 애.
예.
그러면 얘 가장 큰 차이점. 얘는 풍향이
시계.
반시계로 변한다.
예.
그 중심보다 위에 있으면 밑에는 시계로 변한다.
예. 저 시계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기압, 기온, 풍향이 여기 세 개 중에 있대요. 자, 어떤 게 풍향일까?
아,
문제를 많이 풀면 알겠지만 요렇게 들어온 게 풍향이에요.
어,
점 찍혀 있는 게 풍향이에요. 이렇게 다채롭게 변할 수 있는 게 풍향밖에 없습니다. 샥 막 변하는 거. 기온은 연속적이어야 돼요. 별로 별로 안 변해요. 기압도 그렇게 크게 안 변해요. 근데 풍향만 엄청 자유롭게 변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동그라미들이 다 풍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럼 얘는 얘 처음에 무슨 풍? 이 왼쪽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무슨 풍?
남,
남,
남동풍.
남동풍이에요. 남동풍이면 이거였다.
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북동으로 변했네.
동남.
북동으로.
예.
네. 그 다음에 시간이 더 지나니까 북, 거의 북서까지 갔네요.
네.
자, 이게 시계 반시계.
저게 잠시만요. 시계예요. 아, 맞나? 시,
반시계.
반시계인데? 자,
아, 맞네. 반시계.
반시계죠? 자, 얘는 반시계니까 얘가 기역이다, 니은이다?
기역.
기역 관측소였다. 자, 이 친구는 보니까 남풍에서 남서풍, 서풍, 북서풍. 남, 남서, 서, 북서 이렇게 변하네. 그러면 시계, 니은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이거, 이걸 알죠? 잘 알죠? 우리는 이걸 잘 알죠? 더. 자, 그럼 얘는 어, 얘가 지나갈수록 뭐가 기온과 기압 중에 뭐가 올라가고 뭐가 떨어질까?
아, 기압이 올라가요.
얘가 이렇게 지나가요. 이제 기압이 떨어져요.
떨어져요.
왜 떨어지는 줄 알아요? 이 주, 저기압 중심과 가까워지면 기압이 떨어져요.
아,
그러니까 얘가 대충 그릴게. 이렇게 있는데 지나갈 때 이 저기압 중심과 가까워질수록 기압이 떨어진다고.
아,
저기 저기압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떨어지는 게 기압이다. 딴 색으로 할까? 얘가 기압, 얘가 기온이다. 그럼 여기 기온 왜 오르게?
더, 아, 그 따뜻한 온난이 지나가서.
이미 지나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춥다 춥이니까.
그런가? 그냥 기온과 기압과 반대여서 그럴 수도 있고 이건 좀 놔두자. 자, A 위치는 기역이다.
맞습니다.
예, 맞죠? 티 투 기온은 A가 B보다 낮다. 기온이 무슨 뭐였지? 아, 저 점점점이지. 얘랑 얘랑
맞습니다.
A가 낮네요. 그쵸? 네. 티 쓰리 니은 상공에 전선면이 있다. 아직 아직 안 지나간 것 같은데?
없지 않아요?
여기 전선면 없잖아요. 맑은 데잖아요.
아, 예.
네, 피아노는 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사 번.